최근에 멤버들 모임을 했죠.
네네, 그쵸.
예, 어떻습니까?
멤버들이요? 너무 좋았죠. 저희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정기 모임을 갖잖아요.
음, 어, 예.
너무 재밌었습니다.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. 아, 네.
모이면 막 뭉클하겠죠. 예.
뭉클하고 술도 많이 먹고.
아, 범하셨구나.
아, 그날 장난 아니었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.
누가 제일 많이 마셨어요?
아, 네 명이서 다 같이 많이 먹었어요. 복분자를 먹었거든요.
네.
얼마나 먹었는지 말을 해도 되는 건가요?
복분자를 4명이서, 아, 8명이 다 모이지 못했구나.
네. 아, 5명 모였는데, 아, 5명 모였는데, 3명은 스케줄 때문에 못 모이고, 5명 모였는데, 1명은 지금 중간에 연습하러 가야 돼서 갔고, 4명이서 술을 먹었는데, 정확히 복분자 10병.
음, 4명이서.
네.
어.
10병에서 11병까지 깠습니다. 네.
그 4명의 이름은 유지애와
나이 순으로 말하면 유지애, 이미주,
미주,
박명은,
진,
정예인.
예인.
<laughs> 이렇게.
그렇군요.